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게임기획 공모전에서 리본 게임을 발표하게 된 SBS아카데미게임학원 강남지점 게임기획 소속인 발표자 김윤근입니다. 게임 소개 전에 게임, 리본 게임에 대한 발표 순서를 소개해드립니다. 발표 순서는 먼저 게임기에 대한 항목들을 소개할 건데요. 그 다음에 게임 컨셉, 게임 특징, 게임 설명 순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틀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타이틀 화면에서는 스토리 전개 중 가장 핵심적인 장소를 배경으로 하였으며, 게임에서 존재하는 클래스를 가운데에 정렬시킨 후 그 앞에 게임 제목을 어두운 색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임에 대한 시놉시스인데요. 시놉시스는 아래의, 사, 아래의 설명과 같이 현대시대를 여행하면서 살고 있던 두 남녀 주인공이 왼쪽의 사진과 같이 보랏빛 운석이 그들과 부딪히게 되어 이 세계로 전인된 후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가기 위한 모험 이야기를 다루게 됩니다. 저희 게임의 플랫폼은 피씨로 선정을 하였고요. 장르는 삼 인칭 open world adventure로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해당 게임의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이 보여드립니다. 비교적 높은 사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원활한 퀄리티를 위해서 저희 게임을 해당 권장 사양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게임의 선정 타겟은 주로 기존의 알피지 장르를 좋아하며 개인적인 플레이를 선호하고 한 개의 캐릭터로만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는 이에서 삼십 대 유저를 선정 타깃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플레이 컨셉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플레이 시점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플레이어가 바라보는 시점은 주로 삼 인칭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오픈 월드의 특성과 같이 플레이어는 직접 자신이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들과 접촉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다른 플레이어의 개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같이 플레이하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은 미니맵의 우측 아이콘을 통해 아이, 아이콘을 활성화시켜서 다른 플레이어와 같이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플레이 컨셉은 일반 필드에 존재하는 보스 몬스터보다 강한 특수 던전의 보스 몬스터가 있는 경우에는 혼자서 클리어가 불가능하도록 설정하였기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와 힘을 합쳐서 해당 던전을 클리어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마지막 플레이 컨셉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특수 던전 보스 몬스터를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클리어했을 경우 플레이어의 월드 맵이 잠겨져 있는 지역에서 개방되면서 기존에 지나갈 수 없던 지역을 자유롭게 통행을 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이제 그래픽 컨셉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게임에서 사용되는 캐릭터의 그래픽 모습은 아래와 사진과 같이 폴리곤을 최대한 많이 써서 캐릭터 자체의 모습을 부드럽게 표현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에 사용되는 등신대는 사진과 같이 육에서 칠 등신을 통해 현실의 사람의 체중과 유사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캐릭터에 사용되는 텍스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캐릭터에 사용되는 텍스처는 폴리곤을 보았을 때 일부 부위가 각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각진 모습을 현실과 유사한 텍스처를 사용해 멀리서 보았을 때는 매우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보이게 되지만 가까이 가면은 조금씩 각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브젝트에 사용되는 텍스처는 엘로디 기법을 통해서 가까이서 보았을 경우에 진짜 바위와 같은 표면을 볼 수 있지만 멀리서 보게 되었을 경우에는 매우 흐릿하게 보이게 되면서 리소스의 절약을 고려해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캐릭터에 사용되는 카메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미 장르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캐릭터의 모습은 주로 삼 인칭으로 유지가 되는데요. 플레이어들은 마우스를 통해서 해당 캐릭터의 시점을 자유롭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게임에서 특수 스킬과 같은 특수 연출에 사용되는 카메라를 볼 수 있는데요. 아래 사진과 같이 캐릭터의 정면 모습을 확대시켜서 캐릭터의 특수 행동을 확연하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엔 사운드 컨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운드 컨셉은 필드에서, 필드에서 연출되는 사운드인 배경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을의 배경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의 배경은 중세의 평화적인 느낌을 연출하여 플레이어들이 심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을 가지도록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일반 던전의 사운드 컨셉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배경음악을 보면 잔잔하고 조용한 숲을 떠올리게 만들어주며 또한 일반 던전의 환경에 따라서 그에 적합한 배경음악이 연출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보스 던전의 사운드 컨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면 웅장하고 긴박한 리듬을 통해 플레이어가 자신이 처해진 상황을 깨달을 수 있도록 보다 긴장감이 느껴지도록 표현을 하였습니다. 다음 사운드 컨셉은 게임에서 사용되는 효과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기 효과음 중 칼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칼로 빠르게 베는 듯한 효과음을 연출하는데요. 이런 효과음을 통해 플레이어가 마치 자신이 칼로 베는 듯한 효과를 가지도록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도끼 무기의 사운드 컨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고 무거운 훌채를 휘두른 후에 내려찍는 효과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이러한 효과음을 통해서 자신의 캐릭터가 들고 있는 무기의 중량을 스스로 느끼도록 떠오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 무기의 사운드 컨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 시위의 힘 조절에 따라서 발사되는 효과음이 달라지는데요. 첫 번째 활은 빠르게 발사하는 모습을 떠오르게 할 수 있으며, 두 번째는 처음 효과음과는 달리 보다 정밀하고 멀리 날릴 수 있는 효과음을 연출하도록 표현하였습니다. 세 번째 항목인 게임의 특징은 간략하게 세 가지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필드에서 존재하는 일부 오브젝트들을 자신이 직접 채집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특징을 통해서 플레이어가 단순히 몬스터에서 떨어지는 아이템뿐만 아니라 자연적으로 나오는 아이템들을 채집이 가능하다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두 번째는 처음에 플레이 컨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모험이 가능하다는 점이 손꼽히는데요. 일반적인 엠엠오알피지 게임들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많은 유저들과의 시간, 실시간으로 접촉하게 되면서 플레이어 스스로 게임에 대한 몰입도가 저하되는 경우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게임은 혼자서 자유롭게 정해진 장소에 돌아다니면서 타인의 방해 없이 자유롭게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곳곳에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이 보여지는데요. 그래픽 컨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폴리곤의 사용을 통해 보다 실사와 같은 느낌의 자연경관과 삼 인칭 카메라의 모습으로 바라보게 되는 넓게 펼쳐진 게임의 장소들의 모습을 플레이어의 눈으로 직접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게 된 점이 두드러집니다. 다음은 게임 설명 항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조작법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게임의 조작법은 위의 사진과 같이 그림을 통해서 여러 기능에 대한 조작법들을 색으로 다르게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행동 카테고리는 플레이어 캐릭터가 자유, 사용, 움직이기 위해 사용되는 조작법입니다. 퀵 슬롯 단축키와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들이 사용하는 스킬들을 사용하기 위해 배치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행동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두 번째는 인터페이스입니다.
플레이어가 게임 내 자체에서 컨텐츠를 이용하기 위한 조작법인데요. 플레이어 캐릭터의 직접적인 움직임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지만 게임 내의 다양한 컨텐츠들을 쉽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인터페이스 항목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옵션입니다. 게임에 사용되는 기능들을 조절할 수 있는 조작법으로 옵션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서 일부 기능을 키보드의 조작법으로 통해서 쉽게 조절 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우스를 통한 조작법입니다. 마우스의 좌클릭은 플레이어 캐릭터가 자신의 마력을 소비하지 않고서 공격할 수 있는 기본 공격으로 캐릭터의 직업마다 기본 공격을 하는 횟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우클릭은 조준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로 활을 사용하는 캐릭터들이 사용하는 기능으로 활을 제외한 다른 무기를 가진 캐릭터들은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장비 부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부위는 총 일곱 개의 부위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장비마다 서로 다른 기본 능력치를 가지고 있으며 장비의 강화를 통해서 부능력치의 상승을 통해 보다 더 강한 장비를 착용하여 던전에 있는 몬스터들을 쉽게 돌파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장비들이 가지고 있는 부능력치에서도 서로 다른 능력치를 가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투구 부위에 있는 부능력치는 에이치피 증가, 엠피 증가, 힘, 민첩, 지능, 행운 증가가 나타나지만 주 무기의 능력치는 치명타 피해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 공격력 퍼센트 증가와 같이 공격력에 관여되는 능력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킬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캐릭터는 처음 캐릭터를 생성할 때 자신의 고유 특성인 센스라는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요. 플레이어는 이 센스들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받게 되고 해당 스킬이 플레이어의 캐릭터의 성장에 따라서 같이 강화되는 성질을 가지게 됩니다. 스킬들은 공격, 디버프, 지원, 방어형을 가지게 되는데요. 공격 스킬은 주로 적에게 피해를 주기 위한 스킬이며 디버프는 적의 능력치를 일정 시간 동안 감소시키는 스킬이고 자신의 지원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적용시켜줄 수 있는 스킬이며, 마지막으로 방어형 스킬은 오직 플레이어 자신에게만 적용 가능한 스킬로 분류됩니다. 다음은 몬스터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몬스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반 몬스터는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근접 공격 몬스터, 두 번째는 원거리 공격 몬스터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이들은 주로 마을 밖의 필드에, 필드에 배치되어 있는데 특별한 공격을 가지지 않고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모습에 따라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보스 몬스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스 몬스터 또한 두 가지 분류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일반 필드에서 보여지는 보스 몬스터, 또 하나는 특수 던전에만 존재하는 보스 몬스터입니다. 이 두 보스 몬스터들은 일반 몬스터에 비해 다소 높은 능력치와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외형적으로도 매우 강한 모습을 플레이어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는 이러한 몬스터의 외형을 통해 위압감을 가지게 되면서 보다 조심스러운 플레이로 유도하도록 가능할, 가능합니다. 다음은 게임에서의 전투 방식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투 방식은 몬스터와의 접촉을 하게 되면 배경음악이 바뀌게 되면서 몬스터는 플레이어를 타겟팅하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그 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버프형 스킬을 통해 자신의 캐릭터를 일시적으로 강화한 후 몬스터들에게 해온 마법을 사용하여 악화시킨 뒤 전투에 돌입합니다. 공격 스킬 중 재사용 대기시간이 존재하는 스킬이 있을 경우 끝날 때까지 재사용 대기시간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사용이 불가능하며 몬스터가 체력이 모두 소진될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소멸되는 모션과 함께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또한 필드의 배경음악도 다시 바뀌게 되면서 그대로 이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불필요한 전투가 발생할 경우에는 플레이어 캐릭터는 몬스터의 시야에서 멀어지게 되거나 또는 일정 거리 이상에서 벗어나게 되면 불필요한 전투를 피할 수 있게 됩니다.
게임 설명의 마지막으로 유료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유료 아이템은 주로 플레이어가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기능을 의도적으로 제한하여 플레이어 스스로 해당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유료 재화를 사용하도록 유도하게 하였는데요. 주로 밑에 항목과 같이 인벤토리의 칸을 일부러 잠근 후 플레이어가 보다 더 많은 아이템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하게 하여 해당 기능의 중요성을 스스로 알아차리게 한 후 유료 결제를 통해 해당 기능을 사용하게 해줍니다. 또한 필드의 아이템들을 일일이 하나씩 줍는 게임의 특성으로 유도하게 하여 펫이라는 유료 아이템을 통해 플레이어 스스로 아이템을 하나씩 줍지 않고도 펫이 대신해서 그 역할을 수행하게 한다는 것을 어필해 유료 결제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리본 게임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질의응답을 두 개까지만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왜 이용자 수와 매출이 많은 모바일을 플랫폼으로 선정하지 않은 것인가? 그 답은 이천이십 대한민국 게임 백서에 다운 가져온 자료를 통해 보시면은 비록 모바일의 이용자 수가 많지만 이천십구 년 피씨 이용자의 수도 아직 많이 뒤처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이러한 플랫폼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여담으로 현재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부분의 직장인 또는 학생들이 자택에 있는 시간을 많이 생겼는데 이들은 모바일보다 피씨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시간이 많이 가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피씨 종류의 게임들을 보게, 되, 보게 된다는 점에서 모바일 플랫폼보다 피씨 플랫폼으로 정하였습니다. 다음은 해당 게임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들은 게임의 스토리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가인데요. 이 답은 한 개의 캐릭터로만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기 때문에 스토리에 대한 몰입도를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정해진 루트로의 스토리만 진행이 가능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따라서 플레이어들은 비록 정해진 루트로 인해서 다음 내용이 전개가 될 것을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예측은 가능하더라도 또 다른 반전미를 통해 수-, 어필을 할 수 있으며 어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점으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게임기획 공모전 리본 게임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